백 일 정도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천하다 보니 특히 사람을 직접 만나서 물건을 팔거나 계약하던 업계의 어려움은 더 컸는데요. 영상 중개나 온라인 판매 같은 비대면 방법으로 위기를 넘기고 있습니다. 차주화 기자의 보도입니다.
월세 빈방이 나온 진주의 한 원룸. 공인중개사가 집안 구석구석을 휴대전화 카메라로 보여줍니다.
싱크대에 물 한 번만 틀어주세요.
네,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.
코로나십구로 고객이 절반가량 줄어들자 비대면으로 안내하는 영상중개를 시작한 겁니다. 한 달 새 계약으로 이어진 것만 열 건.
한 다섯 번 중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영상으로 안내를 하고 그리고 계약도 하고는 있는 편입니다. 처음에 이게 될까 하고 했었지만은 근데 실제적으로 고객들이 원하시는 건 이런 거였다는 걸 저희도 느끼게 되었고.
감염 우려로 집을 보러 다니기 걱정스러웠던 고객들도 마음이 놓입니다.
아무래도 그 코로나 때문에도 있고 안 가도 영상통화로 할 수 있어서 좀 편해서.
온라인 부동산 매물 관리 스타트업 업체의 제안으로 진주에서만 공인중개업소 열다섯 곳이 영상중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
생활 속 거리두기를 지키면서 중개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중개사분들하고 아 그러면 우리 영상 중개로 실시간으로 한번 해보자.